LG전자에서 출시한 그 지플렉스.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 보더라고요, 지플렉스를. 만져보고 나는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됐다. 휘었네? 이런 느낌? 이 휘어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좀 신기하고, 또 이것이 다시 이렇게 내가 힘을 줘서 폈을 때 일자로 펴진다. 다시 물론 복원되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좀 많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. 어떤 영상을 봤을 때 어떤 집중력이 좀 더 있다거나 눌렀을 때 탄성력 같은 것이 이제 다시 복원되는 부분들, 6인치나 되는 화면이니까 좀 구부려놔서 이렇게 잡기 좀 편하다.
너무 커서 주머니 들어가나?
예.
그건 괜찮은데 화면이 크면 좀 불편하지 않아요?
진동 모드로 해놨을 때 소리가 더 크게 들릴 것 같거든요.
이게 휜 게 왜 근데 휘어서 만든 거지? 안 부러지나요?
기본적으로 이 화면이 휘었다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한테 주는 이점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. 뭐 잡기 편한 거라든지 몰입감? 화면을 물론 미세하게 오목하게 휘었지만 화면을 인터넷을 하거나 내지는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그런 거 했을 때 좀 약간 입체적이고 재미가 있는 그런 거의 측면에서 좀 의미가 있다고 보고, 우리가 상상하는 flexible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많이 휘어지고 돌돌 말거나 내지는 접거나 이렇게 휘어진다라는 건 그만큼 이제 떨어져도 잘 안 깨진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flexible 기술을 활용해서 아주 다양한, 특히 인간의 아이디어가 접목된, 그러면서도 아주 편리한 그런 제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미래는 이렇게 앞당겨진다. LG G Flex.